안녕하세요. 오라이트 유튜브 채널의 오라이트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오라이트의 최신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오라이트 리뷰 시간인데요. 자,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정말 오라이트의 다양한 제품들, 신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오라이트의 새로운 EDC 라인업, 바로 디퓨즈 제품인데요. 네, 자, 오라이트 하면 다양한 또 EDC 라인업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또 그 제품들 중에서 아주 예쁘고 참신한 디자인으로 <laughs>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이 제품 먼저 한번 내용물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빠를 것 같아요. 디퓨즈 이렇게 써 있고요. 뒤에 보면은 제품의 기본 런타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먼저 열어놨는데, 자, 제품을 꺼내 보면, 네, 이렇게 디퓨즈 이렇게 써 있고요. 이제 뒤에 보면은 기본적인 이제 매뉴얼, 그다음에 lanyard ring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충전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C타입 충전 방식이에요. 네, 그리고 제품 이렇게 있는데, 자, 제품 한번 먼저 보면요. 와, 네, 오, 네. 제품이, 자, 이제 사이즈적인 포지션을 보면은 이제 오라이트의 대표적인 2A 사이즈가 들어가는 i5R 정도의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은 이게 조금 이제 좀 컴팩트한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뒤쪽에 테일 캡이 없으니까, 네, 조금 컴팩트한 사이즈인데, 제 오각형의 이게 좀 잡았을 때 이 느낌이 색다른데요. 이게 오각형의 형태고, 야, 이거 누가 보면 이게 flashlight라고 보겠어요. 이거 와, 무슨 뭐 화장품, 약간 뭐 립스틱, 뭐 그렇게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 형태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지금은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laughs> 뒤에 이제 실을 빼야겠죠. 네, 오라이트 제품 많이 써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이제 뒤쪽에 이제 캡을 이제 열어서, 네, 캡을, 자, 노란색 실을 먼저 이제 빼줘야지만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배터리는 보면은, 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2A 사이즈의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겠습니다. 920 mAh 3.6V를 쓰고 있고요. 네, 이 제품은 이제 오라이트 많이 써보시면 다들 아시죠? C타입 USB 케이블로 충전을 하면은, 자, 여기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충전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빼주시고, 자, 충전을 완충되면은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뒤에 캡을 이제 닫아주시면, 자, 여기가 이제 약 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잠그기 편합니다. 이렇게 잠그고, 자, 보시면은 이제 디퓨즈 써 있고 오라이트. 자, 중앙에 버튼을 눌러주면, 네, 라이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작동 방식은, 자, 오라이트 많이 써보셨으면 잘 아시죠? <laughs> 누르고 있으면은 최소, 이제 누르고 있으면 최소가 되고, 이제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누르고 있을 때마다 광량이 이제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 주변에 이제 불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시죠? 요거 갖다가 아마 이제 배터리 잔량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세 번 더블 클릭하면은 이제 strobe 기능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일단 형태가 너무 일상에서의 그런 위화감 없는 뭔가 액세서리 같은 느낌으로 이제 디자인을 이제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예전에 있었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on off가 2단계 밝기 조절이 되긴 하지만은 배터리의 잔량이 얼마 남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었던 그런 i5R 같은 제품들이었는데, 확실히 이번에 디퓨즈 같은 제품은 사용하다가 배터리의 잔량이 이제 얼마 남았는지 이게 중간에 있는 인디케이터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해요. 그래서 배터리가 떨어졌다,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제품 아까 보여드렸듯이 배터리 충전을 하면은 써야 할 상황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네. 일단은 제품이 너무 그런 일상에서의 그런 딱 flashlight야 뭐처럼 생겼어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정말 좀 위화감이 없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테일 캡 부분이 이제 없긴 하지만은 이렇게 중간에 버튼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 같아요. 네. 아마 오라이트의 EDC 라인업 중에서 새로운 그런 또 라인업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동봉됐던 저 lanyard ring을 이렇게 중간에 캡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네, 잃어버리지 않고 lanyard에다가 자, 쓰시면 좋겠죠? <laughs> 오라이트의 또 대표적인 EDC 라인업 i5R도 이렇게 있지만은 또 디퓨즈 같은 제품은 이제 같은 포지션이지만은 이제 용도 또 취향에 따라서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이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EDC 라인업으로 이제 다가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라이트의 신제품 디퓨즈 제품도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오라이트 홈페이지에서 할인된 가격에 만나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다양한 오라이트 제품들 이번 이벤트 기간에 폭탄 <laughs> 세일하고 있으니까 저희 오라이트 홈페이지 그리고 각종 SNS 놓치지 말고 꼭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 공유, 알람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